자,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엔 대수 이 다시 일의 동그라미 이 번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어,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해부도에서는 어디의 부분에 해당이 돼? 요 자리, 역시 요 자리에 이제 해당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배운 거에 이어서 자, 오늘부터는 좀 어려울 수 있는, 그러니까 처음 보는 거죠. 어렵다기보다는 어, 처음 배운 내용들이 조금 나오게 되니까 자, 우리 눈을 부릅뜨고 자, 이제 저랑 같이 나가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제목은 이 왼쪽에 써 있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면 이렇게 제가 이제 개념 정리를 조금 해놨어요. 음, 해놨는데 자, 이걸 좀 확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어, 다항식의 성질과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보세요. 어, 삼세판입니다. A 더하기 B의 제곱이 아니라 A 더하기 B의 몇 제곱? 그렇죠. 이제 세제곱이라고 나와 있죠. 세제곱. 그치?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전개를 한번 해보자. 이제 그런 내용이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전개하실 때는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중학교 때도 배웠던 A 더하기 B의 제곱 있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밑줄을 좀 쳐드리면 요 친구, 요 친구에 대해서 우리가 할 줄 알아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듯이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 더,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라고 우리가 이제 공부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나를 좀 잘 보시면 돼. 물론 결론은 당연히 이제 기억이 돼야 되는 건데 이 원리를 좀 알려드리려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여기 보시면 초록색 A라는 게 형광펜 보이시죠? 그래놓고 노란색 B가 이제 형광펜으로 보이실 건데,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보라색 요거 있잖아. 밑줄 요거. 요거를 잠깐만 하나로 보세요. 하나로 보시면, 하나로 보시면, 자, 이 초록색하고 이렇게 분배한 느낌으로, 분배 하나 하고 또 더하기 B도 이렇게 분배하는 느낌으로. 그쵸? 그러면 처음 거를 초록색 이제 분배를 하시면 얘랑 그리고 보라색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이해 가시죠? 어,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나와 있는 이 B랑 역시 보라색 요 친구를 이제 분배를 해줘. 그런 얘기야. 자, 이해 가세요? 어, 그러니까 처음 게 앞에 거, 두 번째 분배가 뒤에 거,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자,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요걸 하나로 본다는 이, 어, 이 보라색 밑줄 있잖아요. 그지? 물결 밑줄을 하나로 본다는 요런 생각이 좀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분배를 했습니다. 아니면 거꾸로 생각하셔도 되죠. 이 보라색 밑줄을, 그치? 요렇게 분배, 요렇게 분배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뭐 똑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되면 이 요식에서 이제 요 밑, 요 줄에서 말이야. 다시 이제 A를 어떻게 해줘요? 어, 이제 주황색 또 이제 분배, 분배, 분배를 해주죠. 요렇게 분배, 분배, 분배를 해줍니다. 자, 분배해주면 A의 세제곱, 그치? 자, 두 번째 거 분배해주면 이에이비 더하기 A니까 이에이 제곱 B. 자, 세 번째 거 요렇게 B제곱하고 A랑 분배하시면 에이비제곱. 아마 이해 가실 거예요. 어, 이렇게 이제 분배를 해준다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분배, 요렇게 분배, 요렇게 분배를 해주면 역시 A제곱 B 더하기 이에이비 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해 가시죠? 자, 우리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만들 때 무슨 유형? 동류항, 동류항. 그치? 같은 부류항끼리 이제 우리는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 자, 이에이 제곱 B한테 물어봅니다. 너 동량 있니 혹시? 아, 아 저요? 어. 저, 저 있어요. 어디? 어, 요 뒤에 여기 있어요. 아, 그러네. 그러면 이에이 제곱 B 더하기 에이비 제곱이니까 이 A 제곱 B 앞엔 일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럼 이 더하기 일은 삼이죠. 어, 그러니까 삼 에이 제곱 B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거고, 자, 에이비 제곱 친구야, 네. 너도 동량 있니? 아, 네, 저 다음 다음 칸에 있어요. 아, 여기 있네. 그래서 얘랑 얘랑 동량 뭉친 거는 이제 삼 에이비 제곱. 아마 이해 가실 거예요. 오케이. 그럼 마지막에 이제 B 세제곱 나오잖아. 그치? 이렇게 해서 어, 공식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괜찮아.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한다면 요렇게 하시는 거야, 결국에는. 그치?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거를 약간 나중에 어, 고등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식의 전개, 확률과 통계를 만약에 선택을 하신다면 이항정리라는 파트에서 요걸 이제 다시 한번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될 텐데, 어쨌거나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역시 이 형광펜으로 생각해 드릴게. 이 A를 빨간색, 그리고 요 플러스 B, 부호까지 포함이야. 요거 가운데 부호는 뒤에 붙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빨간색, 그리고 빨간색. 제가 일단 한번 좀 써드릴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역시 여기는 이렇게 파란색, 이렇게 이렇게 꼭 색칠 공부하는 것 같아. 나 이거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렇게 돼 있어. 그래 놓고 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기는 빨강색은 A 자리가 들어가, A 자리고요. 파란색은 B 자리예요. 이렇게 이 틀이 기억이 나, 이 형상이 기억이 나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A 더하기 B를 지금 몇 제곱했어요? 세제곱을 했죠. 세제곱. 그치? 이 세제곱 했잖아? 아, 그러면은 A랑 B 더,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면 여기는 A마 A가 세 개 있다. 어, 알겠지? 근데 두 번째는 A를 두 개, B를 한 개 이렇게 뽑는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는 것도 괜찮아요. 어, 그럼 어떻게 돼? 여기는 A를 한 개, B를 두 개, 여기는 B를 세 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가 세제곱이잖아? 그치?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 어, 여기는 삼, 여기도 삼 이렇게 붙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괜찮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뽑는다는 느낌으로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이런 걸 해볼게. 가운데가 그러면 선생님 마이너스면 어떻게 해요, 선생님? 마이너스. 아, 그래? 그러면 요거를 복사를 해서 한번 써볼게. 음, 또 쓰기가 이제 굳이 또 쓸 필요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다 써보셔야 되는 건 맞는데, 그치? 자, 복사 어디 갔어? 여기 해서 한번 붙여 넣어 볼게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음흠, 가운데만 마이너스로 바꿀 거예요. 가운데만 마이너스로 바꿀 거야. 자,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어머, 어차피 다 지워주는구나. 자, 이렇게. 그치? 이렇게.
요렇게 자, 이렇게 이제 바꿔볼게요. 그냥 새로 쓸 뻔했다, 그지? 네, 해가지고 여기 마이너스 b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 파란색 요, 요 형광펜 있잖아요, 그지? 얘는 파란색이었고 얘는 빨간색이었는데 이 파란색 형광펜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요걸 이제 생각을 잘 해봐봐. 어떻게 생각하시냐? 여기 아까는 위에는 파란색이 B였는데 지금 파란색이 두 번째 줄은 마이너스 B잖아요. 그냥 대입하시면 돼요. 자, 가로를 쳐서 괜찮아요? 오케이, 이렇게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삼이 다 붙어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자, 이해 가시죠? 이렇게. 그래서 요 틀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여기가 어떻게 바뀌어요? 여기가. 어, 그렇지. 요, 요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만나죠. 그러니까 요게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로 바뀌겠네요. 그치? 예. 근데 여기는 어때요? 여긴 그대로죠. 왜? 마이너스 B를 두 번 곱하니까 그냥 B제곱 아니야. 그러니까 여긴 그대로 어, 플러스 삼 에이 B의 제곱 이렇게 되고, 자, 마이너스 B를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가 살아남아 안 살아남아? 그렇지, 마이너스 살아남죠. 그래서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대로 A의 세제곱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이해 가셨어? 이렇게 해서 어, 밑에 있는 이 곱셈 공식 있잖아요, 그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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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을 어, 이렇게 다시 한번 이제 모양을 설명을 해드린 거야. 자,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저 빨강하고 파랑 공간을 잘 좀 만들어 주세요. 그 공간대로 생각을 하시고 여기 여기 두 번 한 번, 그치? 여기를 횟수로 두 번, 한 번, 여기는 A를 한 번, 두 번 이렇게, 여기는 마이너스 B를 세 번 이렇게 곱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요게 이제 제대로 배우는 거거든요. 자, 이해 가실 거고 자기가 꼭 안 보고 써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곱셈 공식의 첫 번째 거를 했어요. 일 번 했습니다. 자, 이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을 이제 짝짝 해야 돼요, 저랑. 어, 금방 합니다. 자, 그래서 요 이 번, 두 번째 거를 이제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그치? 요걸 해서 간단해요. 조금 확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자, 먼저 부호를 잘 보셔야 되는데, 부호를 잘 보셔야 되는데, 자, 노란색을 좀 보시면 여기 어떻게 돼? 뿔, 마, 뿔이에요. 그쵸? 어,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마, 뿔, 뿔이에요. 요게, 그러니까 저절로 기억이 나야 되거든요, 나중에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되냐? 자, 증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돼. 자, 여기서 보시면, 어, 이렇게 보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요 플러스 A 있죠? 요 A 있죠? A. 그치? 요거를 이렇게 분배, 분배, 분배한다고 생각하세요. 한번 써드릴게. 자, 그러면 처음 거는 어떻게 돼? 처음 거? 처음 거는 A가 세 개 있으니까 A의 세제곱이죠. 자, 이해 가시죠? 자, 두 번째 거는 A 곱하기 마이너스 에이비예요. 그러면은 마이너스는 살아있죠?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니까. 그리고 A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고 B가 하나 있습니다. 자, 처음이라 증명을 해드리는 거야. 자, 세 번째 줄은 어떻게 돼요, 이거는? 그치? A 하나에 B 두 개니까 플러스 에이비의 제곱 이렇게 나오죠. 자, 이해 가시죠? 좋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자, 그러면 여기 플러스 B 요거 있잖아. 플러스 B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자 이거죠. 자, 처음 거는 B의 제곱이죠. B의 제곱은 A 제곱 B죠. 그쵸? 자, 두 번째 거는 B 곱하기 마이너스 에이비니까 마이너스 살아있고, 그런 다음 어떻게 돼요? 오케이, A 하나, B 두 개 이렇게 있고요. 자, 마지막은 B가 세 개 있네요. 그치? 플러스 B의 세제곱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이 되나요? 얘랑 얘랑 빠이빠이 날아가죠. 그리고 얘랑 얘랑도 빠이빠이 어, 날아갑니다. 지금 결국 누가 남아? 그렇죠. A 세 개, B 세 개 더한 것만 남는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엔 이렇게 증명을 해드리는데 나중에는 이 부호, 노란색 부호만 보시고 아, 바로 그치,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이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된다 이거죠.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그치? 여기는 이 모양을 맞춰줘야 돼요. 여기는 A가 하나, 여기는 A가 두 개, 여기는 A가 하나 이렇게 있고, 예, 역시 마찬가지로 어, 다른 색깔 어디 갔어? 여기요. 자, 여기 플러스 B가 있으면 여기는 플러스 B 하나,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하나, 맞아요. 어휴, 이게라. 그치? 그리고 여기는 B가 두 개 이렇게 모양에 맞춰줘야 돼요. 그러니까 부호만 맞춰줘야 되는 건 아니고 이 빨강과 파랑도 맞춰줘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밑에 것도 전개를 하시면 어떻게 나와요? 여기는 맞불불이죠? 어, 여기 노란색 보시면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잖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요걸 봐봐. 자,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b 있잖아요? 결국 플러스 b제곱하고 곱해지는 거잖아? 그렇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렇게 마이너스 b랑 플러스 b제곱이랑 곱해지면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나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생각하시면은 부호를 안 헷갈리거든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이해 가시죠? 오케이. 해가지고 자, 어쨌든 공식을 외워줘야 되긴 합니다. 곱셈. 그래서 이쪽 개념의 제목은 곱셈 공식이에요. 공식. 알겠지? 네, 이렇게 돼 있어. 자, 삼 번으로 갑니다. 여기는 어떻게 돼 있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이에요. 그치? 자, 그러면 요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것도 전개를 다 이제 해드려서 설명을 할 수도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 아, 쌤이 한번 해줘야겠다. 그치? 그럼 어떻게 돼? A 더하기 B에 조금만 좀 줄여 써볼까요? 네. 조금만 줄여서, 그치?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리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있어요. 그치? 자, 요런 게 있으면 역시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시라? 하나씩 그냥 하시면 돼요. 어떻게? 자, 먼저 이렇게 해볼게. 자, 요 A자에, 아, 요걸 좀 밑으로 좀 끌어와서 좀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오케이. 좀 위로 꺼볼까? 위로? 오케이. 오른쪽? 어, 오른쪽 좋네요. 오른쪽 접시, 예, 자리가 맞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돼? 먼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냥. 알겠죠? 요 A랑 이렇게 붙어있는 이 뒤에서 하나씩 짝을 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돼? A제곱 있고요. 그치? 자, 두 번째 거는 어떻게 돼? 에이비.
자, 세 번째 거는 어떻게 돼? 에이씨 이렇게 나와 있는 거잖아. 으흠. 자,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거 플러스 B 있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처음 거는 비에이죠. 그럼 여기 있잖아요. 에이비, 그치? 자, 두 번째 어, 비비 곱하니까 얘는 어떻게 돼? 어, 비제곱이 되겠죠. 자, 이해 가셔. 자, 세 번째 건 B랑 C랑 곱하는 거니까 어떻게 됩니까? 비씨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겁니다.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C도 있죠. 어, 예. 그렇잖아. 얘도 해줘야죠. 어, 따로 이렇게 따돌리면 안 되잖아. 자, 이렇게 하면은 에이씨. 그죠? 자, 이해 가시죠? 이렇게 하시면 비씨. 그지? 이렇게 하시면 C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한 번에 그냥 쓰자 이거죠. 한 번에 쓰시면 어떻게 돼요? 어, 이걸 한 번에 쓰시면 제일 왼쪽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 두 번째 줄은 어떻게 돼요? 그렇죠. 에이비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죠. 그러니까 플러스 이에이비. 괜찮아? 근데 여기 보니까 에이씨가 두 개 있네요. 그러면 가로를 묶자 해가지고 여기는 어, 씨에이가 되겠죠. 씨에이. 그치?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돼 있어? 비씨가 두 개 있으니까 가운데 비씨 해서 이로 묶어줬어요. 자, 이해 가시죠? 어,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이걸 여러분들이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 무조건 외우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고? 그쵸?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은, 그치? 요 친구, 요 친구를 두 개 곱하고, 이제 알겠죠? 어, 여기 나와 있는 B를 또, C를 또 두 번 곱하고, 여기 나와 있는 또 B를 두 번 곱한다. 근데 오른쪽은 어떻게 한다? 오른쪽? 오른쪽은 하나씩 곱한다. 그래서 더한다. 그런 다음에 이를 곱한다 이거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이거를 공간으로, 방으로 생각해서 짝을 지어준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괜찮죠? 좋습니다. 자, 사 번 갈게요. 사 번. 사 번 보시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나와 있고, 자, 이거를 그냥 변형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거는 조금 어렵지 않으니까 좀 빠르게 가겠습니다. 자, 요 친구, 요 친구를 전개하시면 우리 어떻게 나왔었죠? 요 친구를 전개하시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이 나왔어요. 근데 이 왼쪽을 보면 누구밖에 안 남아있어? x제곱 더하기 y제곱밖에 안 나와있으니까 가운데 있는 요 이엑스와이가 없어져야겠죠. 그쵸? 그래서 그걸 없애기 위해서 어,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를 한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하면 날아가니까. 자, 괜찮지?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만 남잖아요. 이해 가시죠? 네, 그래서 왼쪽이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이 친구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이니까, 자, 얘랑 얘랑 만나면 날아가잖아. 훨훨 빠이빠이. 그지? 그럼 남아있는 친구는 x제곱하고 y제곱 더하기만 남겠죠. 자, 이게 기억이 조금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아시겠죠? 자, 계속 이제 나오는 이제 그런 내용이 되니까 생각을 잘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는 조금 이제 지워주시고 쉬우니까, 그지? 자, 이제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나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아까 이제 우리가 공부했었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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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시나요? 어, 바로 위에 써있다, 그지? 자, 그래서 x 더하기 y의 세제곱은 자, x를 세 번, 그리고 더하기 어떻게 돼? 삼 곱하기 x를 두 번, y 한 번, 더하기 삼 곱하기 x 한 번, y 두 번, 그리고 더하기 y의 세제곱이야. 그치? 자, 그렇게 돼 있는데 이 뒤에 있는 보라색은요? 어떻게 나와 있어? 자, 분배하시면 마이너스 삼 엑스 두 개 y 하나. 자, 요렇게 분배하시면 마이너스 삼 엑스 하나 y 두 개. 그쵸? 그러니까 이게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나와 있는 요거랑 요거랑 빠이빠이 날아가게 되겠죠. 보이시죠? 그 얘랑도 빠이빠이 날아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 누구만 남아? x 세 개, y 세 개 더한 것만 남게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이 모양 자체를 기억을 잘 하셔야 된다는 얘기야. 어허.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요 x 세 개 이렇게 있으면 이 모양, 여기는 x 더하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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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모양 위치 위치 요걸 잘 좀 기억하세요. 위치를 하시면 됩니다. 역시 y 세 개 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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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어도 성립을 하겠죠. 그치? 자, 그걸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는다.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 오른쪽 밑에 x의 세제곱 더하기 어, 더하기 마이너스 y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해 가실 거지? 그리고 자, 좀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파란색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었어요? 그럼 여기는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 그치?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y의, 자, 괜찮아요? 조금 오른쪽으로 할게요. 오케이, 보이죠? 그리고 어, x 마이너스 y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어허. 그러면 결국 얘를 다시 쓰면 어떻게 돼? 그렇죠. 이 친구는 결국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를 세번 곱하니까 마이너스 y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렇지? 얘는 그대로 쓰고 여기 나와 있는 거 보시면 얘가 플러스로 바뀌겠죠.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알고 우리가 이제 요거 있잖아요. 요거 그죠? 요 식은 어떻게 되겠어요? 정리하시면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 그리고 플러스 삼 엑스와이 그리고 x 마이너스 y가 된다 이거죠. 자, 이해 갔어? 오케이. 그러니까 부호를 잘 보시면 이게 마이너스잖아, 그지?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오고요. 자, 왼쪽으로 오시면 음흠, 어떻게 돼? 가운데가 이게 플러스면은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다. 아하, 기억을 좀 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눈에 나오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알겠지? 오케이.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 처음이랑 완전 자세하게 지금 증명을 하나하나 일일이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사 번 x의 네 제곱 더하기 y의 네 제곱 요거는 이 밑에 칸에다가 한번, 자, 아이고, 자, 이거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데, 자, <laughs> 오른쪽에다 그냥 한번 써봐야 되겠네요. 자, 그냥 바로 봅시다. 자, 그래서 사 번은요. 사 번에 보시면 여기 x의 네 제곱 더하기 y의 네 제곱 나와 있잖아요. 그지? 아, 간단해요. 정말 간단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x의 네, x 네 개 곱한 거는 x에 두 번 곱한 거에 또 제곱이잖아. 지수법칙, 그치? 역시 마찬가지로 y의 네 제곱은요. y를 두 번 곱한 거에, 어머, 여기 하나 빠졌네, 그지? 예, 뭐가 있어야 돼요? 여기 제곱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괜찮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은 결국은 이 형광펜 여기 나와 있는 노란색 있죠, 그지? x의 제곱, 그치? 어, 요거를 요렇게 보시면 된다 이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다 이거죠. 아, 그렇구나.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요 보라색, 요 y제곱은 요 자리에 들어가고 요 자리에 들어간다. 그쵸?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봤어요? 그렇죠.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 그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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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 x 자리에 x제곱을 넣고 y 자리에 y제곱을 넣으면 이렇게 되잖아. 그지? 이렇게. 그러니까 요 공식을 이용한 게 바로 요겁니다. 자, 이해 가시죠? 그죠? 오케이. 해가지고 정리를 잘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겠어? 그치? 여기서 이제 오른쪽은 이제 쉽죠? 음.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오실 때는, 음, 요거, 요거, 요거. 이 까망색 밑줄, 까망색 밑줄이 바로 요거라는 걸 알 수 있죠. 음. 자, 위에서 제가 이제 증명을 해드렸습니다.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 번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은 연관이 많이 돼 있네. 그치? 그래 놓고 여기 나와 있는 요거, 요 밑줄은요. x제곱, y제곱은 지수법칙에 의해서 엑스와이 제곱이잖아. 이렇게 되겠네. 자, 이렇게 모양을 바꿀 수만 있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해가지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으로 갈까요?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치? 오 번 갈게요. 자, x 더하기 a 곱하기 x 더하기 b 곱하기 x 더하기 c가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x 더하기 a 곱하기 x 더하기 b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이제 공부를 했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요거를 먼저 전개를 먼저 하시고요. 요거 전개를 하시고 그런 다음에 얘를 곱해주면 이제 요런 공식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건 여러분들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음흠, 여기서 x가 이제 똑같잖아요. 요 x가 똑같잖아요. 그지? 아, 그러니까 맨 앞에 거는 x를 세 번. x가 세 개 있으니까. 근데 두 번째 항에서는 x를 두 번, 그리고 여기는 x가 하나, 마지막 항은 x가 없다. 요걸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여기 보시면 초록색 a랑 b랑 c랑 있죠?
그러면은 처음에 하실 때는 그냥 하나씩만 더하고, 두 번째는 이제 두 개씩 뭉쳐서 붙인 다음에 더하고, 마지막은 세 개를 다 붙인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괜찮아? 예, 그래서 이건 틀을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잘 하시면 되는 이제 그런 내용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마지막이야, 오늘. 그 마지막은 뭐냐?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A제곱 더하기 B 더하기 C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야, 이거는 이제 전개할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전개를 하실 때는 이거는 제가 오른쪽에다가 이제 한번 해드릴 텐데, 자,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다 한번 해드릴게요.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치? 그래 놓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야. 이거 플러스 아니야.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C. 자, 요걸 전개를 해볼 거예요. 자, 빠르게 해볼게요. 음. 자, 요거 먼저 A부터 이렇게 해서, 어우, 이거 괜히 시작했다, 그치? 이렇게. <laughs> 괜히 시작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여섯 개를 다 하는 겁니다. 오, 이렇게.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처음 거를 하시면 어떻게 돼요? 얘랑 얘랑 하시면 어떻게 돼요? A 세제곱, 그치? 요렇게 하시면 에이비제곱. 자, 이렇게 하시면 에이씨제곱. 자, 여기까지 가시죠? 그리고 이렇게 나중에 또 지울 거야. 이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A제곱 B. 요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에이비씨. 자, 요렇게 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씨에이 제곱이 돼요. 자, 여기까지 가시죠. 자, 그래서 A는 끝났어요. <laughs> 앞에 항에서, 그치? 앞에 식에서 A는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여기 B랑 이제 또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A제곱 B죠. 그쵸? A제곱 B. 어디 있어요? 어머, 여기 있네. A제곱 B. 괜찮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이렇게 하시면 B세제곱. 그쵸? 그럼 B세제곱은 이쪽에다 좀 써드리고, 그치? 이렇게 하시면 비씨제곱. 자, 비씨제곱 있잖아. 그치? 자, 없으면 그냥 쓰는 겁니다. 비씨 제곱. 그냥 짝 쓰자, 그냥. 알겠지? 자, 비씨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놓고 또 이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이제 알겠죠? 마이너스 어떻게 돼요? A, B제곱이죠? 어? 아까 어디서 봤는데? 어디 있어요? 그렇죠. 여기 있었죠? 마이너스 에이비제곱. 그치? 이 라인을 맞춰 써준 거야, 이렇게. 자, 그리고 두 번째 거 하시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B제곱 C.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B제곱 C. 그치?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 거는 마이너스 에이비씨 이렇게 나오겠죠? 어머, 얘랑 얘랑 비슷하네. 그치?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 이제 B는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C만 하면 되겠죠? 다 끝나갑니다. 그래서 C는 음흠, 이걸 왜 시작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만 끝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씨에이 제곱. 그쵸? 어, C제곱 아까 있었는데? 어, 여기 밑에 있네요. 그래서 플러스 씨에이 제곱. 그쵸? 자, 이렇게 하시면 B제곱 C. 맞아요. 오케이. B제곱 C. 그냥 씁니다. B제곱 C. 자, 이렇게 하시면 C 세제곱 맨 앞에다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에이비씨, 마이너스 에이비씨 여기 또 있네요. 그죠? 오케이. 그 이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비씨제곱. 괜찮아요? 오케이. 어디 있었는데, 아, 여기 있었네, 여기. 그지? 예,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비씨제곱. 괜찮아요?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시면 마이너스 씨제곱 A 하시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씨제곱 A. 자, 이제 없애봅시다. 없애보시면 얘랑 얘랑 날아가죠? 으흠. 자, 감이 오시죠? 예, 그래놓고 또 날아가는 친구가 있었나요? 어, 얘랑 얘랑 또 날아가죠? 으흠. 자, 써볼게요. 자, 써보시면 이 이쪽 줄, 그쵸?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즐거운 마음으로. 자, 이쪽은 다 해결했습니다. 오케이, 그럼 동그라미를 치겠습니다. 자, 그래놓고 이제 또 누가 남아있어? 어, 자, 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에이비씨, 마이너스 에이비씨, 그죠? 여기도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있잖아, 그지? 그 맨 뒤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조금 이해 가시나요? 자, 그럼 나머지 거를 생각해보면, 자, 이 공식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요렇게. 그치? 아, A 세제곱 B. 그러니까 가운데가 다 없어져야 된다. 그런 얘기죠. 없어지나요? 쌤이 지금 실수하지 않았다면 없어져야 되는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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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나와 있는 에이씨제곱하고, 그쵸? 여기 얘랑 얘랑 날아가잖아요. 그죠? 오케이. 그래서 빠이빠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이 오시죠? 오케이. 그래 놓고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랑, 요 친구랑 또 날아갑니다. 그쵸? 그럼 어떻게 돼? 예, 남아있는 거. 그치? 얘랑 얘랑도 어떻게 됩니까? 날아가죠? 오케이. A제곱 B, 여기도 날아가네요. 이것도. 그치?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씨에이제곱. 그쵸? 얘도 이제 날아가야 됩니다. 없냐고? 아니야, 있잖아. 얘랑 여기 있잖아. 그치? <laughs> 날아가는 거야. 그럼 뭐만 남아요, 결국? 그렇죠. 이렇게 나와 있고, 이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를 앞으로 당겨 쓰시면 이렇게 이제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이제 증명을 다 해드렸는데, 자, 한번 증명을 다 해, 처음이니까 다 해드린 거고요. 어쨌든 이거에 차수를 이용해서 기억을 잘 하셔야 돼. 여기는 A가 하나, A가 여기 있죠? 여기는 A가 두 개, 여기 A 하나씩 이제 붙어 있다는 거, 그치? 그 여기는, 여기는 A 세 개. 요걸 이제 기억을 잘 하셔야 돼. 그럼 B, B제곱은 B 세제곱, 그쵸? 그래놓고 여기는 C, C제곱은 C 세제곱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어떻게 돼 있어요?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에이. 요게 요렇게 나온다. 이렇게. 그러니까 딱 연관이 있거나 그러진 않지만 이 모양 자체를 기억을 잘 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해가지고 자, 자유자재로 이제 곱셈 공식이 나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복습을 잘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합시다.